2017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대한민국과 일본의 결승전 경기, 오늘도 두 분의 해설위원 모셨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과 또 이승엽 객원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1번에 박민우, 2번에는 이정후, 3번 구자욱, 4번에 김하성.
박세웅 선수가 어떻게든지 5회까지는 팽팽한 경기를 만들어가는 투구가 되어줘야 될 거예요.
예, 교다 요타 1번 타자, 2번에 마스모토, 3번에 곤도, 그리고 4번에는 야마카와. 마운드 위에 다구치 카즈토 선수는 13승을 기록하면서 2년 연속 두 자릿수 승수를 달성을 했습니다.
재정비했을 겁니다.
땅볼 유격수 김하성 한 손으로 글러브 안에 담아놓고 1루에 몸쪽 공 잡아당겼는데 왼쪽 깊숙하게 갑니다. 좌익수 옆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마스모토 한 베이스 더 노립니다. 3루 2루에서 승부 세이프. 훔척하지 않았던 곤도 겐스케 스트레이트 볼넷이 됐습니다. 야마카와 선수였는데요. 땅볼 3루 2루 그리고 1루 1루에 1루에선 세이프.
찬스예요. 더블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예.
계속 도전할 수밖에 없네요.
높게 떠올랐고 이닝의 종료를 예감합니다. 박민우가 팔을 벌렸습니다. 잡았습니다. 다구치의 2회.
홈런도 쳐주는 그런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예, 다구치 선수는 그렇지는 않아요.
변화구 낫아웃 상태. 예.
예, 우타자가 나와도 몸쪽 승부.
일루수로 나오고 지명타자로 나오지만 수비의 능력이라든지 타격 센스라든지 굉장히 출중합니다.
예. 빗맞은 타구가 됐고요. 중견수 마스모토가 살짝 이동해서 잡아냈습니다. 투아웃이 됐습니다.
타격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반대 힘 있는 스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1번으로 살짝 내려왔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이 공도 참았습니다.
예.
5구째. 투투에서 5구째를 밀어냈습니다. 왼쪽에 안타입니다.
글쎄요, 빠르게 바꿔 가야 될 것 같아요.
인조 잔디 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번트 1루 쪽 유지혁 잡고 앞선 주자!
네,
앞선 주자 그리고 1루! 1루에서 아웃! 일단 큰 위기를 넘깁니다.
그렇습니다. 3루 주자도 포수아웃 상태에 대해 아웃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자, 더블 플레이로 일단 위기를 넘겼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상승세를 상승세에 갈 것 같아요.
예.
좀 바꿔놓은 것 같아요. 예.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포구 인정됩니다.
숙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견고한 제구력을 좀.
높은 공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탈삼진을 기록하고 있는 박세웅 선수입니다. 1-1 스윙 삼진. 투아웃. 세 타자 연속 탈삼진 기록하고 있는 박세웅 선수입니다.
변화구 KKK 이닝. 낫아웃 상태에서 1루 뿌리면서 이닝 종료.
심리적으로.
예. 바깥쪽. 자, 낫아웃 상태인데 공이 멀리. 그대로. 자, 1루심은 아웃 선언을 하지 않고요. 예.
체크스윙 여부에 대해서 물어보지를 않았어요.
아, 볼넷으로.
아쉽네요. 지금 야마카와 선수는 볼넷인지도 모르고 있는데요.
예.
예, 타자입니다.
장타력 있는 타자고 1, 2루간이 워낙 많이 비기 때문에
번트 됐고 포수 한승택 잡고 앞선 주자! 세이프예요. 어허.
강한 타구가 야수 정면으로 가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밀어냈습니다. 우익수 움직입니다. 우익수 키를 넘겼고 펜스에 직접 맞았습니다.
자, 홈에 승부가 안 되나요?
야마카와가 3루를 돌아 홈으로.
예.
네, 야마카와가 먼저 들어왔네요. 선취점을 내주고 있습니다.
투수 교체가 이루어지네요.
예. 두 번째 투수 심재민
최악의 경우에는 한 점만 주는 경우도
잡아냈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아웃. 직선타. 배트를 내렸는데 자, 3루 쪽! 3루에서 3루 아웃! 3루 아웃! 아, 배트를 뺐다는 거군요.
아, 빼서 뺐네요.
예.
예. 그러면 이거는 suicide squeeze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자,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다시 변화구 났습니다. 볼넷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김명신 선수가 처음으로 이번 대회 처음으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아웃!
초구부터 막 쳐버리거든요.
예. 밀어냅니다. 그러나 라인 드라이브, 아, 바운드가 됐군요. 3루수 잡아서 이제 아쉬워하는 하준석 선수입니다. 정현이 때렸는데 높게 떠오른 타구 2루 손짓. 투아웃. 잘 갖다 맞힌 타구 내야 빠져나갑니다. 2사 이후에 류지혁의 안타 출루. 커브 공략이 낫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밀었습니다. 오른쪽 안타예요. 연속 안타. 오늘 경기 첫 연속 안타. 하위 타선에서 해줍니다. 땅볼 2루 쪽 2루수 이동 잡아서 1루에 오른쪽 안타네요. 2-2에서 빠른 볼이 이렇게 안타로 연결이 됩니다. 지금 두 베이스를 내달리고 있는데 중계 시작됩니다. 주자의 위치 3루. 이제 김윤동 선수가 지난 경기 등판 때 좀 아쉬움을 털어냈으면 하는 바람을 좀 가져보죠. 3볼 1스트라이크였는데 빠졌습니다. 볼넷입니다. 다시 만루입니다.
끌어당긴 타구가 왼쪽에 살짝 빗맞았는데도 안타가 됩니다. 주자 2명이 홈으로 달려듭니다. 홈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성욱 선수가 강한 어깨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2대0.
결국은 이렇게 미스가 많단 말이에요, 일본이.
예.
예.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 되고요.
예. 아, 잘 갖다 맞췄네요. 우중간을 갈라놓습니다. 3루자 홈인, 그리고 1루주자까지 홈으로 뜁니다. 공 홈으로 옵니다. 주자가 빨랐군요. 올 시즌 LG 트윈스에서 김대현 선수가 상당히 또 좋은 활약을 펼쳐줬습니다.
그렇습니다.
플레이를 하는 선수들도 많이 힘들 겁니다. <laughs> 예.
예. 타구치 선수가 다음 이닝에 어떻게 될지 밀어냅니다. 이번에는 왼쪽 라인 따라서 빠져나가는군요. 마스모토가 2로 돌아서 3루까지, 3루에 들어갔습니다. 풀스윙을 하고 있는 야마카와 호타카. 당깁니다. 왼쪽에 안타. 주자 2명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야마카와가 2루까지.
이민호 선수가 올라왔어요.
예.
자존심까지 져서는 안 되는 거니까요.
그럼요. 예.
당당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오른쪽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 아, 홈런이네요. 니시카와 선수가 홈런을 때렸습니다. 야마사키 아사키. 높은 공 때렸는데 떠오르고 말았습니다. 좌익수 기다립니다. 원아웃. 주자욱의 눈빛도 타오르고 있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1루 쪽 땅볼.
주자욱 선수는 너무 아쉬움이 많은 대회가 될 것 같아요.
투아웃. 예.
예.
투볼 원 스트라이크. 김하성이 감아 돌렸는데 높게 떠오르면서 이번 대회 끝을 향해 타구는 떠오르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27번째 아웃카운트가 잡히면서 첫 대회로 열렸던 2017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일본의 우승으로 마무리가 됐고, 대한민국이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이번 대회를 마치게 됐습니다.